전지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지금 다 듣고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가페 하나님 방송 선교를 통하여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종을 붙들어 주셔서 말씀을 대언할 때 하나님 심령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자들 믿음이 굳세게 하여 주시고 반석 같은 믿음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 우상 숭배하는 자들 주여 하나님 저들의 우상을 버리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존귀하시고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같이 한번 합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시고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만왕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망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다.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만왕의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예수님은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예수님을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탄의 결박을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전능의 주 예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에서 대속물로 죽어주시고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간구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을 신앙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할렐루야, 주께서 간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예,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찬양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찬양하면, 같이 하면 찬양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찬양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찬양은 기도의 곡조다. 할렐루야. 찬양은 나의 간증이요, 찬양은 나의 기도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냥 소와 양과 비둘기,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냥 어, 돈을 바꾸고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면서 그렇게 성전에서 아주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채찍을 만들어 가지고 노끈으로 그 소와 양과 비둘기를 다 내쫓으시고, 할렐루야, 내쫓으시고, 왜 우리 아버지 집을 너희들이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리하여 그 예수님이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니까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사랑하면서 그렇게 어? 했는데 너희들이 장사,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구나. 그렇게 말씀하시고 너희들이 이 아버지 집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할렐루야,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이 성전에서 정말 우리가 예배다운 예배는 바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할렐루야 그렇게 신실하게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고 그랬습니다. 신령과 진리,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서 보니까 음, 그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그냥 그 예수님이 그 영혼, 그 영혼을 하나님 자녀로 삼기 위해서, 천국 백성 삼기 위해서 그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고 있을 때 내가 목마르다 물을 좀 다오 그랬을 때 유대인으로서 왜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랬습니다. 그럴 때 내가 누군지 알았더라면 할렐루야 내가 나에게 물을 구했을 것인데 너희가 주는 물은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당신이 누구니까 할 때 예수님께서 내가 바로 당신이 기다리는 메시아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사마리아 여인이 기다리는 메시아, 그 메시아, 지금 당신이 남편이 여섯이 있는데 그 남편이 남편이 아닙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향하여 음? 아니 선생님, 랍비요, 어떻게 그걸 아십니까? 그랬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제가 실상은 남편이 있지만 여섯 번째 남편이 있었지만 저는 실망투성이고 저는 늘 외롭고 괴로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이 고백하니까 당신은 선지자이다 그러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이 기다리는 바로 그가 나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마리아 여인이 우리 조상들은 저기 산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 그, 그분이 오시면, 그분을 만나면 어떤 성전의 크기가 관계없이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면, 할렐루야, 내가 예배를 드리겠다고 그 여인이 말씀했을 때 바로 내가 그라, 그렇게 예수님 말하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하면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할렐루야, 그가 이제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 전한 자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 전한 자가 됐어요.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교회가 성전이 필요하고 건물이 필요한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의 집으로 만들었을 때 노끈을 만지시고 채찍으로 다 내쫓으시고 하나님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그리고 이 사십육 년 동안 지어진 성전을 내가 헐어버리리라. 그리고 내가 삼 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리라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니까 그 성전은 바로 예수님의 육체를 말하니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성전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성전 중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만 먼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우리가 성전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전을 통해서 에클레시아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코스모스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을 불렀다는 사실이에요. 구별된 삶으로 살으라고. 어떻게 하면서? 예수의 이름 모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할렐루야, 예배드리면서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별된 삶을 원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할렐루야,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하나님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동안 애통한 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어찌하여 내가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내가 인본주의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라고 한 그 성전에서 어? 장사의 집을 만들고 인본주의 집을 만들었던 거. 그래서 바벨론 포로생활 칠십 년 동안 그곳에 있으면서 바로 이 기록된 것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입니다. 바벨론 칠십 년 동안 이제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창조한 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그렇게 십오 절에 말씀하시면서 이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할렐루야. 그리고 보라, 내가 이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창조하신 하나님이요 너희의 왕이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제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고 지나간 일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신가를 봐라. 할렐루야. 그래서 너희는 옛적일에 옛 생각에 젖어 있으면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거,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못 이루실 것이 없다는 걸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찬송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그들을 계획하시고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가시는데 너희는 찬송을 하라는 겁니다. 찬송. 할렐루야. 찬송만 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직접 보여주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을 딱 선택해가지고, 할렐루야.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잡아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긍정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 할렐루야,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들을 잡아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하셔서 하나님이 저 성벽이 보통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그 가나안 땅 성벽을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는 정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야, 여기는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아라. 할렐루야. 그냥 돌지 말고 법궤를, 그 다음에 찬양단을 앞에 세우고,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법궤를 가지고 하루에 한 바퀴씩 그 장대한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정말 세계, 세계에서 제일 가는 그 성벽을 하루에 한 바퀴씩 찬송하면서 돌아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했습니다. 그래야 할 때 인간의 힘으로는 그 성벽이 도저히 정복할 수 없는데 하루에 한 바퀴씩 돌다가 또 돌다가 찬송하면서 돌다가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돌아라. 그리고 마지막에 찬송하면서 소리를 외쳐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서 돌 때 여리고성이 완전히 돌 하나 남지 아니하고 무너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삶은 없어서 어떻습니까? 지금 엄청난 장벽이 있습니까? 엄청난 앞에 골리앗이 있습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지금 분단 국가로 있습니다. 그런 고통과 그러한 슬픔의 국가가 바로 우리나라인데, 바로 우리나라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동안 고통받았던 그들이 인간의 방법으로 해방을 원했지만 그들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호와의 방법으로, 할렐루야, 그들이 찬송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저와 여러분도 이제 찬송하며 나갈 때 남북이 통일되고, 할렐루야, 하나가 되고 억압받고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이 다 예수 안에서 평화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길을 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니느웨 성에 십이만 명이, 악한 자 십이만 명이 죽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악한 자라도 멸망하지를 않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요나를 통해서 네가 이 사십 일 후에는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라고 선포를 할 때 그가 그 지역이 두려워서 복음 전하러 안 갔을 때 그 요나를 하나님께서 더 강하고 담대해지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 물고기 뱃속 스올에 집어넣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왜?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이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면서 요나를 통해서 선지자로 찬송하면서 복음 전하라. 그리하면 어떠한 골리앗도 성벽도 무너질 터이니 찬송하면서 기뻐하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건만 요나는 불순종하고 바로 다시스로 피하는 바람에 그는 물고기 뱃속에, 스올 속에, 지옥 속에 들어가고 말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율고, 물고기 뱃속은 삼 일인데 때로는 삼십 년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삼 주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석 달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람에 따라서 빨리 깨달으면 빨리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를 토하게 할 것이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빨리 그 회개하면 내가 지금 비진리의 길을 가고 있구나, 하나님의 원하시는 불순종의 길을 가고 있구나, 내가 빨리 회개하고 깨달으면, 할렐루야, 그곳에서 하나님이 사단의 영도 부리기 때문에 그 물고기를 바다 육지에 토하게 만들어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그 요나를 통해서 끝까지 하나님은 변함없이 그 요나 선지자를 쓰시고, 할렐루야, 그 니느웨 성의 짐승까지 모든 왕들까지, 할렐루야, 다 삼배 옷을 입히고 금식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은 뭐요? 우리가 하나님은 왕으로 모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피조물입니다. 저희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런 뜻을 가지고 삼배 옷을 입고 내가 밥을 먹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 멸망시키지 마세요. 하나님 이 복음으로 통일되게 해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일되게 해주세요. 그것은 오직 오직 우리는 금식과 요나처럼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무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강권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사랑으로 우리는 복음을 통일을 이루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성벽도 무너지게 하고 어떠한 악한 자들도 변화시킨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날마다 이제 성전에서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나가면 광야에 길이 나게 하시고, 할렐루야, 사막에 강물이 흐르게 하셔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먹이시고 기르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우리 찬송 한 장 드리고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 받은 내게 우리 주님 성령으로 선물 주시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나의 죄를 회개하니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보혜사가 오셨네. 너희가 믿을 때에 주가 약속한 성령 받았느냐? 그의 약속을 믿고 주께 구하면 성령으로 충만케 하리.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함 받으라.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라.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에 세례를 받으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죄사함 받은 때에 우리 주님은 성령으로 선물 주시리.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나의 죄를 회개하니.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보혜사가 오셨네. 너희가 믿을 때에 주와 약속한 성령 받았느냐? 그의 약속을 믿고 주께 구하면 성령으로 충만케 하리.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함 받으라. 오 할렐루야, 아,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함이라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이 성전에서 이제 찬송하고 예배하며 기도할 때 광야에 길이 나게 하시며 사막에 하나님 샘물이 터지게 하시고 하나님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 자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 이제 그 예수님이 바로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인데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우리가 선포하고 기도하면 이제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존귀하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아멘.